찬송가 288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288장 찬송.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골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20장 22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3페이지 요한복음 20장 22절 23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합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본문은 성령 강림과 관련하여 사도행전과 충돌하고 죄 사함과 관련하여 가톨릭과 충돌하는 중요한 구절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당일 저녁에 제자들이 모인 자리에 나타나셔서 성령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과연 이 말씀이 오순절 성령 강림을 가리키는 말씀인가에 대해서 논란이 많습니다. 요한은 분명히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알았을 것인데 부활절 당일 저녁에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이 과연 어떤 의미인가 그걸 구체적으로 알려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의 논란을 종합하면 본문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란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령님은 오순절, 즉 이때로부터 50일이 지난 후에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제자들과 성도들은 성령으로 충만하여 방언도 하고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었던 것입니다. 비록 예수님께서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셨지만 여전히 제자들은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였고 갈릴리로 돌아가서 예전에 하던 물고기 잡는 일을 계속하는 모습을 우리가 이후에서 보게 됩니다. 만약에 부활절 당일 저녁에 성령이 강림하셨다면 이러한 제자들의 행동은 전혀 성령 받은 자의 모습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요한이 실제로 일어났던 오순절 성령 강림에 대해서 따로 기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앞으로 50일 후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부활절 당일에 미리 예고하셨다 하는 차원에서 이 말씀을 기록했다고 우리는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논란이 되는 것이 죄 사함에 관한 문제입니다. 가톨릭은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죄 사함의 권세를 주셨는데 이 권세가 가톨릭 사제들에게 이어져 내려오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고해 성사를 중요한 교회의 권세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본문과 같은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누가복음 24장 33절에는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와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만 그 당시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일반 다른 성도들도 그 자리에 같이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 이런 권세를 주셨다는 겁니다. 따라서 만약에 예수님께서 죄사함의 권세를 주셨다면 그 권세는 사도들에게만 해당하는 권세가 아니라 모든 성도에게 해당하는 권세라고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과연 죄사함의 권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따져야 됩니다. 죄사함의 권세는 오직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권세입니다. 그리고 죄인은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죄 용서를 받습니다. 따라서 성도가 죄사함의 권세가 있다라는 이 말씀은 복음 전도의 사명이 있다라는 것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성도가 어떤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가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그 사람의 죄가 용서를 받지만 성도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여전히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가진 죄사함의 권세는 곧 복음 전파의 사명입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맡긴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그들은 여전히 죄 가운데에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우리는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고 또 권세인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끝까지 잘 감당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받은 성도들은 이 세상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아니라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라 하였사오니 이건 또한 사명이고 권세인 줄 알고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여 그들을 구원하는 진리의 길로 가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나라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이 나라가 바로 서게 하시고 정치가 성숙되게 하시고 경제가 나아지게 하시고 여러 가지 혼란하고 산적한 문제를 잘 해결하는 우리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 세계를 향하여 나타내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손길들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힘 주시고 능력 주셔서 기쁨으로 섬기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